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돌아온 여러분의 채널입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2027년형 KF-31 블랙 피닉스라는 이름으로 불리는 미래형 하이퍼카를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차는 단순히 새로운 모델이 아니라 자동차 기술의 진화와 디자인 철학이 한데 모여 만들어낸 진정한 걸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름에서 느껴지듯이 블랙 피닉스는 강렬하고 공격적이며 동시에 아름다움을 지닌 존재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외관부터 성능, 실내, 그리고 가격까지 세세하게 하나하나 짚어보면서 여러분과 함께 깊이 있게 리뷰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KF-31 블랙 피닉스는 단순히 차체를 하얗게 칠한 슈퍼카가 아니라 마치 전투기를 그대로 도로 위에 옮겨놓은 듯한 분위기를 풍깁니다. 전체적으로 매끈한 라인과 과감한 공기역학적 곡선이 눈에 들어오는데, 특히 전면부의 공격적인 헤드라이트 디자인은 마치 매의 눈처럼 도로를 꿰뚫어보는 느낌을 줍니다. 전면 그릴은 과장되지 않고 심플하면서도 미래지향적인 패턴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공기 흐름을 완벽하게 제어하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차체는 초경량 카본 파이버와 티타늄 합금으로 제작되어 있으며, 이는 단순히 무게를 줄이는 역할뿐만 아니라 차의 강성과 내구성까지 동시에 강화시켰습니다. 측면으로 넘어가 보면 도어 디자인이 독특한데, 마치 제트기의 날개처럼 위로 열리는 butterfly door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멋을 넘어서 차량의 공기 흐름까지 고려한 기능적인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후면부 역시 압도적입니다. 와이드하게 퍼진 테일 램프는 날카로운 선을 강조하면서도 미니멀리즘적인 미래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거대한 리어 디퓨저와 이중 배기구는 차량의 퍼포먼스를 상징적으로 드러내며 고속 주행 시 downforce를 극대화하는 역할을 담당합니다. 이제 성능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KF-31 블랙 피닉스는 단순히 보여주기 위한 슈퍼카가 아닙니다. 본격적으로 도로와 트랙에서 압도적인 성능을 발휘하는 하이퍼 머신입니다. 엔진은 차세대 하이브리드 터보 V10을 기반으로 하며 전기 모터가 결합되어 총 시스템 출력은 무려 1350마력에 달합니다. 제로백, 즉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가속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단 1.9초. 이 수치는 기존 슈퍼카와 하이퍼카 시장에서 경쟁을 완전히 무의미하게 만들어 버릴 정도로 충격적인 성능입니다. 최고 속도는 470km에 도달하며 고속에서도 안정성을 유지하기 위해 능동형 서스펜션과 전자식 에어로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차량은 주행 상황에 맞춰 차체 높이를 조절하고 공기역학적 패널을 변화시켜 최고의 퍼포먼스를 유지합니다. 또한 사륜 구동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극한의 가속력에도 불구하고 노면 접지력이 놀라울 정도로 안정적입니다. 제동 성능 역시 압도적입니다. 탄소 세라믹 브레이크 시스템이 장착되어 시속 300km에서 정지까지 불과 몇 초 만에 차량을 멈출 수 있습니다. 성능 전반을 평가해보면 블랙 피닉스는 단순한 스펙 경쟁을 넘어 운전자가 진정으로 기계와 하나 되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블랙 피닉스의 실내는 단순한 자동차의 인테리어라기보다는 마치 최첨단 전투기의 조종석에 앉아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먼저 시트는 카본 버킷 시트로 설계되어 있으며 운전자의 체형에 맞게 자동 조정되는 smart seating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장시간 주행에도 피로를 최소화하면서 동시에 레이싱 상황에서도 완벽한 지지력을 제공합니다. 계기판은 전면 HUD 디스플레이와 함께 3D 홀로그램 방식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속도, RPM, 주행 모드, 배터리 상태 등 모든 정보를 공중에 떠 있는 듯한 화면으로 제공합니다. 센터 콘솔은 최소한의 버튼만 배치되어 있고 대부분의 기능은 음성 제어와 제스처 컨트롤로 작동합니다. 예를 들어 손동작만으로 내비게이션 확대, 오디오 조정, 주행 모드 변경 등이 가능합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16K OLED 곡선형 디스플레이를 탑재하여 영화관 같은 몰입감을 선사하며 차량 내부는 고급 알칸타라와 리얼 카본 소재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특히 눈에 띄는 것은 운전석 주변의 ambient light인데 주행 모드에 따라 색상이 변화하면서 시각적인 즐거움까지 더해줍니다. 뒷좌석은 없으며 순수한 2인승 구조를 가지고 있어 운전자와 동승자 모두가 미래적인 경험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가격에 대해서도 짚고 넘어가야겠죠. KF-31 블랙 피닉스는 전세계 한정 생산으로 단 300대만 제작됩니다. 기본 가격은 약 18억 원에서 시작되며 옵션에 따라 최대 25억 원 이상까지 올라갑니다. 하지만 이 차를 구매하는 사람들은 단순히 교통수단을 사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하나의 예술품, 그리고 첨단 기술의 결정체를 소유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미 전 세계적으로 선주문 경쟁이 치열하며 특히 중동과 유럽의 슈퍼카 컬렉터들이 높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한정된 수량이 배정될 예정이라고 하니 실제 도로 위에서 이 차를 보게 된다면 정말 특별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2027년형 KF-31 블랙 피닉스는 단순한 하이퍼카가 아니라 기술, 디자인, 그리고 미래 비전이 한데 모인 걸작입니다. 외관은 전투기를 연상시키는 압도적인 디자인을 보여주고 성능은 현존하는 모든 슈퍼카를 뛰어넘는 스펙을 자랑하며 실내는 마치 우주선을 연상시키는 최첨단 경험을 제공합니다. 가격은 분명 부담스럽지만 이 차를 소유한다는 것은 단순한 자동차 이상의 의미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오늘 리뷰가 여러분께 흥미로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리뷰와 미래 모빌리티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